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할 제목은요, 가상훈련과 실전훈련을 동시에 강화하라. 자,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배움이 시작되며 죽으면서 그 배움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교육 없이는 일반이 우리가 동물과 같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동물의 그 1차적 본능 욕구, 그 다음에 우리가 인간으로서 정제되지 않는 욕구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요, 정제되지 않은 욕구를 다스리는 것은 배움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해선시장은 결코 배움 없이는 파산의 길로 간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배운다 하더라도 꾸준한 어떠한 장인 정신을 가지고 꾸준한 인내력으로 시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대응해야 하는데 그것 또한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자신 내부에 존재하는 심리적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해선시장은 전체적으로 보면 철학적인 부분은 시장의 어떤 객관적인 이해, 자신의 성찰 문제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술적인 부분, 차트 유형과 그 다음에 핵심 특강, 핵심 패턴. 자, 우리가 뭘 보고 매매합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죠. 그게 기술적인 부분이란 이야기죠. 이제 매매 도중에 발생하는 그런 심리적 부분 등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장이다 이거죠. 왜 이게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냐는 거죠. 시장은 누가 만듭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만듭니다. 그런 연유로 시장은 생물과 같다. 감정을 포함하고는 있으나 전체적인 시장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감정이 없는 것이며, 시장을 바라보는 시장 참여자, 즉 개인의 주관적인 생각들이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가상훈련, 모의훈련과 실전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상과 실전의 차이점 무엇인가? 일정한 수준의 교육 후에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해외 선물 시장의 뭐 철학이나 그 다음에 기술의 어느 일정한 수준 정도의 교육 후에 배움이 있는 후에 가상 모의 훈련을 했는데 이제 모의 계좌 가지고 이 트레이딩을 했어요. 그런데 가상 훈련 시에는 수익이 나는데 실전 시에는 연속적으로 손실을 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런 경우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가장 큰 원인은 가상훈련 시에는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없지요. 없는 관계로 트레이딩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는데 실전 훈련 시에는 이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심리적으로 작용하여 심하면 마음의 동결 상태를 만들며 마음의 동결 상태로 인해서 파생되는 성급함과 조급함 그리고 똥배짱 등 트레이딩에 독이 되는 습관을 만들어 실전 대응 시에 많은 혼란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한번 겪어보셨죠? 우리가 이제 가상훈련을 하고 모의 계좌를 통해서 트레이딩 훈련할 때는 상당히 편하게 하죠. 그런데 실전 시에 만약에 어떠한 손실이 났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게 약간 손실폭이 커지면 머리가 하얘져 버리죠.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것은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두 번째 요인으로는 제가 이제 쭉 이렇게 우리 교육받고 있는 분이나 딴 트레이더를 상당히 작은 파동을 견디지 못하고 중도에 하차하는 경우다. 트레이딩한 중도에 작은 파동을 견디지를 못해. 이건 기술적 이해 부족이죠. 자, 어떤 목표가까지 가는 데는 그 과정이 존재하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또 직업에서도 어떠한 직업이라도 어떠한 일이라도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과정이 존재하게 되겠죠. 자, 차트 유형을 세밀히 살펴보면 작은 파동을 만들면서 진행하는데 이게 분봉으로 따지면 1분봉, 2분봉 매매 뭐 이런 것들이죠. 이제 이는 대파동 속에 중파동, 그 다음에 중파동 속에 소파동 등이 있는데 작은 파동에 매몰되어, 이 자동 파동에 매몰됐단 말은 이게 어느 정도 수익이 좀 났다 이거예요. 그러면 수익 보존 심리가 작용을 해. 그러면서 큰 수익을 내지 못하고 그 게임이 끝나버리죠. 그럼 너무 아쉬움만 남겠죠. 그러다 보니까 또 성급하게 하고 조급하게 매매를 한다, 진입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레버리지를 똥배자국을 쓰는 거야. 이것은 완전히 이게 패배의 지름길이죠. 수익 내지 못하고 반대로 손실 시에는 본전 만회 심리죠. 만회 심리. 손실 났을 때 만회 심리로 인해 청산하지 못하고 물타기 등 레버리지 사용 실패로 큰 손실을 보게 되는데, 이는 차트 기술의 부족이 원인이며, 이 원인은 뭘로 연결되냐? 자신감 결여로 연결되어 심리적 마음의 동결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번 저도 이제 이런 경우를 많이 겪어봐서 제가 이 글을 제가 한번 써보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유튜브 강의 중에 차트 유형 과정을 알지 못하면 목표가까지 갈 수 없다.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차트 유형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해보면요. 지금 자, 여기에서 지금 오늘 여기 고점이었거든요. 요거에 지금 고점이었어. 고점. 고점에서 고점 하락해서 이렇게 빠졌죠. 빠졌다가 올려쳤다가 지금 이렇게 빠지는 중인데, 여기에 5선 하락각이 있고 여기가 26선이 있었죠. 근데 이 자리가 지금 볼병 하단 상승각이 있는 자리야. 이게. 요 자리가 상위 차트에서는 이렇게 나와. 여기가 지금 일봉인데요. 13선이 상승각이고 그 다음에 5선이 상승각이 딱 같이 겹쳐 있죠. 오늘 당일 시가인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왜 빠지냐, 여기에 13선이 여기서 우하락각이니까 이 자체가 어떤 현상이냐면 이게 불트랩을 만들었다 이거지. 그런데 빠져놓고 보니까 여기에서는 강력한 지지대가 있어. 그 자리가 지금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작은 파동 그랬죠. 작은 파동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1분봉 아까 그 상태를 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 2분봉 상태를 한번 봐요. 2분봉의 상태. 그 다음에 3분봉 상태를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5분봉을 보게 돼. 자, 5분봉이나 뭐 10분봉 이렇게 보게 되면, 자, 봐보세요. 이 상하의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 아까 이 자리가, 이 동일한 이 자리가 여기가 일봉상에 아까 쌍지지 받았죠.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을 이야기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13선을 맞고 떨어졌죠. 이때 끊어줘야 돼요. 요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 지금 1분봉입니다. 이렇게 변동했죠. 자, 여기 보면 상승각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대칭인 거야. 올라가니까 여기서 꼬리를 달고 올라가서 여기 저항 맞고 이렇게 빠졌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매수 자리야. 이게 상승각. 내가 지금 적은 파동을 이야기합니다. 일단 안전하게 치려면 여기에서 우선 들어가고 여기서 끊어주고 여기서 받아야 돼. 그러면 5선 상승각에 5선 상승 여기는 뭐냐면 이게 바로 베어 트랩이에요. 베어 트랩. 지지겸 베어 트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쳤죠. 이렇게. 자, 여기도 66선 있게 맞고 떨어지고 5선이 계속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돼요? 5선이 계속 올라가니까 66선을 돌파하고 지지받았죠. 크로스 지지란 거예요. 요 자리를 여기서 다 보면 여기는 13선이 26선이 내려와서 여기서 딱 지지하고 있고 여기서 5선이 딱 올라가잖아. 그리고 요 자리가 이거야. 5선 상승각. 이게 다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올려친 거야. 자, 볼뱀 맞고 볼뱀 상단 맞고 떨어졌을 때 130선이고 5선이 올라갔죠. 이렇게 톡 친 거야. 그 자리가 이거야. 그리고 이거고 여기다 그 말이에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건 하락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여기도 하락각이고, 뭐 요건 불트랩이거든요. 저항대. 그러니까 여기서 변동하다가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 뭐예요? 26선이 상승각이었죠. 요거요. 그리고 5선 13선 상승각에 이게 베어 트랩을 형성하니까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많이 못 가. 왜 그럴까? 요 두 개 다 많이 못 가요. 그 못 간 원인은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지금 5분봉에 있잖아. 10분봉에. 요게 하락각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못 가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맞고 하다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쳤다가 다시 여기에서 13선과 26선 지지 5선 상승각에 베어 트랩 그게 또 올라치고, 여기가 지금 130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요게 저항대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올라갈 때에도 더 이상 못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빠져버리잖아요. 이때가 이제 매도 자리지. 그러니까 이렇게 빠져버려. 여기도 보시면은 3분봉에 요게 하락각이죠. 어? 여기는 지금 위에가 저항대가 없잖아. 근데 여기는 또 저항대가 있잖아요. 다시요. 예? 다시 우리가 한번 또 보자 이거지. 이걸 우리가 20분봉 이렇게 보면요, 40분봉 보면요, 여기 위에도 13선이 하락각, 5선 하락각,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거지. 여기도 보면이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도 5선이 밀고 내려오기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지지와 저항을 알아야 되겠죠. 예? 알아야 돼. 그리고 아까 일봉에서 지금 여기 26선과 13선이 쌍지지 당일시가 바로 밑에까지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양봉이 생긴 이 지지가 확고하거든. 그럼 우리가 일봉 봐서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은 960분봉은 이렇게 보면이 지금 여기 160분봉은 여기에 저항대가 없었죠. 저항대가 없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고점 하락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130선이 저항으로 딱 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올라 쳐놓고 지금 나스닥이죠. 저항 맞고 빠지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 일봉상 지지대가 여기 쌍지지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살짝 올라갔다가 지금 그 자리가 여기였거든. 올라가도 5선이 내려오니까 다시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쌍바닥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80분봉을 보면요, 저항대가 나오잖아. 우리가 이제 고점에서는 저항대를 자꾸 봐야 되겠죠. 저항대 이게 볼밴 하단 상단 하락각이 딱 저항대 있잖아. 그리고 이 5선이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5선 타고 여기 66선 저항대에서 맞고 떨어져도 5선 맞고 올라가서 여기서 5선 맞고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 저항대 맞고 여기에 이제 하락각이죠. 여기에 불트랩이거든, 전체가. 그러니까 빠지는 거야. 근데 빠져놓고 보니까 뭐가 있었어요? 아까 일봉상에, 자, 여기 일봉상에 지지대가 강해. 여기 26선이 상승각이고 5선이 이렇게 해서 쌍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이게. 그럼 쌍지지를 받았다는 것은 1차적으로 무조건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요 지에서 올라가서 밀리더라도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무너지더라도.
그게 차트의 원리가 있는 거예요. 다시 배우고 반등하잖아요. 다시 반등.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냐면, 이제 작은 파동에 견디지를 못해. 그러니까 그 과정을 잘 모른다는 이야기지. 작은 파동을 견디지 못하고 중대에 하차한다 이 말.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손실을 보게 돼. 그래서 이것은 차트 기술의 부족이 원인이며, 이 원인은 자신감 결여로 연결되어 심정 마음의 동결 상태를 만든다. 손실을 하도 많이 보면요, 이렇게 잔타를 많이 맞다 보면, 이 잔타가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잔타를 많이 맞다 보면 마음이 움직이지를 않아. 심적으로 동결 상태가 돼서. 그래서 손이 안 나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 차트 유형 과정을 알지 못하면 목표가까지 갈 수 없다. 이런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는 거죠. 자, 세 번째, 상기와 같은 해결책은, 그러니까 이제 어떤 손실의 두려움, 그 다음에 차트를 잘 알지 못하고 작은 파동에 매몰돼 가지고 조그만 수익을 에 연연돼서 양이 그 수익에 만족한 상태로 끝내버리느니, 이게 그러니까 게임의 완성도가 낮다는 거죠. 낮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손실 시에는 예를 들어서 반대 방향이야를 탔는데 본전만의 심리로 인해서 물타기 등 뭐 이렇게 함으로써 또 레버리지를 사용하거든. 그래서 큰 손실로 이어지면 그게 원인이 뭐예요? 차트 기술의 부족이 원인이죠. 그 원인이 자신감 결여로 연결되어 마음의 심리적 마음의 동결 상태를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가상훈련과 실전 그 차이점은요, 사실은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나는 뭐 예를 들어서 교육생한테 내가 이렇게 한번 모의훈련 시키거든요. 그러면은 뭐 계속 수익 났다 어쨌다 한데, 그건 진짜 실력이 아니거든 사실. 자, 상기에 대한 해결책은 기술적 방법을 통해, 이게 차트 보는 기술이죠. 차트 보는 눈, 관찰력, 동시에 심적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이 해결책은 더 간단해요. 기술을 통한 심리적 요인을 해결하는 방법이 제가 가장 빠른데, 그것은 뭐냐? 지속적인 차트 반복 훈련을 통해 확실한 지지와 저항의 개념 확립이 절실히 필요하다. 자, 제가 이제 훈련시키는 그걸 보면 실시간 그 상하이 차트 개념에 대해서 제가 훈련을 시키고, 그 다음에 평균 가치 이론, 그 다음에 시세 균형의 원리 등 차트의 핵심 패턴을 공부를 하게 되죠. 이것을 이해하고, 핵심 패턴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이해하고 깨닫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야 돼. 이게 배움의 지속성과 또한 이 지속성을 위해서 꾸준한 인내심이 필요하겠죠.
자, 여기에 핵심이 있어. 차트 반복 훈련 시 차트 기술과 심리를 동시에 훈련하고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평가를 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훈련은요, 기술을 통한 차트 반복 훈련을 통해서 심리적 요인까지 같이 병행을 시키면서 레버리지 훈련까지 같이 해버리는 거야. 훈련이라는 것은 어느 단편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투에 나갈 때 우리가 훈련 한 가지만 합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 가지 훈련, 우리가 예상되는 문제점을 우리가 통합적으로 우리가 대응하는 능력을 길러야 될 거 아니에요. 특히 우리 해선시장은 뭐 해선의 철학과 그 다음에 기술과 심리 부분, 뭐 철학 속에 뭐 인문학적인 것도 들어가 있겠죠. 이게 통합된 통찰력이거든. 그 우리가 통찰력을 기르기 위해서 하나의 훈련을 하면서 동시에 하는 거예요. 동시에 하고 그 훈련에 대한 평가를 누가 해야 돼? 남이 해야 돼? 아니야. 내가 해야 돼. 내가. 그리고 또 제가 강의한 내용이죠. 핵심 패턴이 시나리오를 만든다. 자, 네 번째, 차트 유형 속에 존재하는 핵심 패턴 등을 통해 지지와 저항 훈련을 강화하고 기술적, 심리적, 통합적 훈련을 강화해야 된다. 제가 항시했던 이야기가 뭐냐. 제가 강조한 것이 일정한 교육 후에 우리가 이제 모의 훈련을 받죠. 그러면 모의는 실전같이, 실전은 모의같이 트레이딩을 하라. 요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이 이야기를. 그냥 우리가 모의할 때는 뭐 약간 손실이 났다 해도 뭐 손실이 많다 해도 현찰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하면 그냥 반등해서 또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수익 났다 하는데 그런 거 말고 정확한 진입과 청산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거야. 근데 모의를 하면요, 이제 그런 훈련 시키면 정확한 어떤 그 진입과 청산을 하거든요. 근데 실전에 들어가면은 역현상이 일어나. 그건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 그랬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지지와 저항 훈련이 덜 됐다는 거. 자, 다섯 번째는요. 이건 좀 상관이 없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이제 CTS 트레이더를 위한 집단 공조라고 그랬죠. 공조 및 동조, 이게 중요합니다. 시스템을 이용하여 해결하는 방법. 이제 이것은 CTS 트레이더의 집단 공조, 동조 시스템을 말하는 건데요. 이 방법은요, 교육 후에 일정한 교육 후에 이루어지는 거야. 일단 트레이더는 어떤 자격 요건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인성 부분입니다. 실력은 나중 가면 거기서 거기야. 일단 성품, 인성 등 엄격한 심사 후에 동조화에 참여하게 되는데, 일반적 전업 트레이더는 제외되죠. 왜냐하면 저한테 이제 배우신 분들 중에서 전업 트레이더가 있고 CTS 트레이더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일반 전업 트레이더는 제외되고 CTS 트레이더에게 선정된 분만에게 이건 적용되는데, 자세히 보세요.
CTS 트레이더는 공동 수익을 목표로 동일한 거래 기법을 단순하게 사용하므로, 그러니까 이제 집단이라는 것은 여러 명의 트레이더가 동일한 거래 기법이죠. 그러니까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단순하죠. 함으로 기술적 부분을 해결하고, 심리적 부분에서는 각자의 개성에 따라 동조를 하기 때문에 심리적 요인을 이해하고 감소하고 제거할 수 있다. 즉 말하면 혼자 있을 때는 손실의 두려움이 있었을지라도 같이 함께 트레이딩을 함으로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거 분명히 해결이 됩니다. 전부 다 소심할 수는 없거든. 그리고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초보자는 뭐 하수로 하고 중수, 고수가 동시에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동시에. 자, 그리고 트레이더 각자 하수라도 각자의 에너지를 공동으로 트레이딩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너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힘, 에너지라는 거예요. 하수는 실력이 없더라도 힘이 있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우리가 상대적으로 그것을 공조한다는 이야기죠. 서로의 에너지를 같이 함께 쓰는 거예요. 함께. 자, 하수 트레이더는 중수 및 고수의 트레이더와 공조, 동조하면서 기술적, 심리적 불안 요소를 해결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중수나 고수는 그러면은 그것이 없냐? 그렇지 않죠. 중수, 고수 또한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인 거. 에너지를 공유한다 그랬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또한 성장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하수, 중수, 고수를 한꺼번에 모아놓으면요, 고수는 더 열심히 합니다. 중수도 더 열심히 해요. 왜? 위치가 있기 때문에. 하수는 그걸 보고 배우지요. 그러니까 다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자, 요건 제가 좀 별도로 제가 말씀드린 건데요. 별도로 말씀드린 건데, 오늘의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제가 여기서 가상 모의 훈련과 실전을 동시에 강화하라 하는 것은, 우리가 모의 매매할 때와 실전 매매할 때가 그런 상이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을 번갈아 가면서 하라 그 말이에요. 단지 우리가 그러니 실전과 모의를 하면서는 항상 모의는 실전같이 실전은 모의같이 이렇게 하면서 거기에서 심리적인 요인 또한 트레이딩의 어떤 전술 전략, 트레이딩 기술이죠. 전략, 레버리지 사용하는 이런 등등 이런 것을 우리가 깊이 이해하고 훈련함으로써 그런 손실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대부분들이 보면요, 혼자 매매한 사람들이 이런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것이 일어난지 자신이 몰라. 왜냐하면 그냥 끼리끼리 있고, 고수된 분들은 만약에 하수된 분들하고 교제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피곤하거든. 고수는 고수 나름대로의 자기들의 일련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 하수들하고 어떤 대화를 한다든가 그것을 극히 피합니다. 왜 피하냐면요, 자칫하면 물들 수 있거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방송하면서도 저희 교육생 중에서도 이제 그러니 어떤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의 동결 상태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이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이런 방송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트레이딩에